사샤의 오디오북. 장난꾸러기 아모르. 옛날에 마음씨 곱고 친절한 늙은 시인이 있었어요. 폭풍이 몰아치고 장대비가 퍼붓는 어느 날 밤이었어요. 늙은 시인은 따뜻한 난로가에 편안히 앉아 있었죠. 난로에는 불이 활활 타오르고 사과가 치익 소리를 내며 먹음직스럽게 구워지고 있었고요. 늙은 시인이 말했어요. 가엾게도 이런 고약한 날씨에 밖에 나간 사람들은 옷이 흠뻑 젖어 버리겠구먼. 시인은 이렇게 마음씨가 고운 사람이었답니다. 그때 밖에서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온몸이 흠뻑 젖어서 추워 죽겠어요. 어린아이는 울면서 문을 두드렸어요. 그 사이에도 비는 폭포처럼 쏟아지고 바람은 창문을 덜컹덜컹 흔들었죠. 저런, 가엾기도 해라. 늙은 시인은 얼른 문을 열어주었어요. 문 밖에는 발가벗은 어린 사내아이가 서 있었고요. 기다란 금발머리에서는 빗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고요. 이 지독한 폭풍우 속에서 추위에 덜덜 떨고 있는 어린애를 그냥 둔다면 틀림없이 죽고 말 거예요. 늙은 시인은 사내 아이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어린 것이 가엾게도 어서 들어와 몸을 녹이렴. 포도주와 구운 사과도 먹고 참 예쁘게 생겼구나. 정말 말 그대로였어요. 아이는 눈이 별처럼 반짝였고 물이 똑똑 떨어지는 황금빛 머리칼은 매우 아름답게 물결치고 있었죠. 마치 작은 천사 같았답니다. 하지만 추위 때문에 온몸이 새파래져 바들바들 떨고 있었어요. 손에는 멋진 활을 들고 있었는데 그것도 비에 흠뻑 젖어 있었고요. 예쁜 색깔이 칠해진 화살도 색이 온통 번져 있었죠. 늙은 시인은 난로 앞에 앉아 사내 아이를 무릎 위에 앉혔어요. 그리고 젖은 머리칼을 닦아주고 사내 아이의 손을 자기 손으로 따뜻하게 감싸주었어요. 달짝지근한 포도주도 데워주었고요. 이제 사내 아이는 기운을 되찾아 볼이 발그스레해졌어요. 그러자 곧바로 마루로 뛰어내려 늙은 시인의 주위를 뱅뱅 돌며 춤을 추었죠. 늙은 시인이 말했어요.
아주 명랑한 꼬마구나. 이름이 뭐니? 사내 아이가 대답했어요. 난 아모르라고 해요. 로마 신화에 나오는 사랑의 신으로 큐피드라고도 하죠. 할아버지는 나를 모르세요? 거기에 내 활이 있죠? 난 그걸로 화살을 쏴요. 거짓말 아니에요. 아, 날이 개어 달님이 나왔어요. 늙은 시인이 말했어요. 하지만 내 화살은 젖어서 못 쓰게 됐단다. 아, 안 되는데. 사내 아이는 화살을 획 빼앗아 살펴보았어요. 이제 다 말랐네. 뭐 망가진 데도 없고 활시위도 팽팽해. 그럼 한번 쏴볼까? 사내 아이는 이렇게 말하며 활시위를 힘껏 당겨 화살을 매겼어요. 그러고는 친절한 늙은 시인의 심장을 겨누어 쏘아버렸죠. 봐요, 할아버지. 내 활이 멀쩡하다는 거 이제 알았죠? 사내 아이는 커다란 소리로 웃어젖히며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답니다. 이런 장난꾸러기 같으니. 따뜻한 방에 들여주고 달콤한 포도주와 기막히게 맛있는 사과까지 준 친절한 늙은 시인한테 활을 쏘다니. 친절한 시인은 바닥에 쓰러져 눈물을 흘렸어요. 정말로 심장을 맞았으니까요. 늙은 시인이 말했어요. 이런 아모르란 꼬마는 지독한 장난꾸러기로구만. 세상의 착한 어린아이들한테 얘기해줘야겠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니까 절대 같이 놀지 말라고 말이야. 이 이야기를 들은 아이들은 여자아이 남자아이 할 것 없이 장난꾸러기 아모르를 조심했어요. 하지만 아모르는 워낙 똑똑하고 약삭빨라서 아이들을 감쪽같이 속였답니다. 학생들이 교실 밖으로 나오면 아모르는 어느새 검은 교복을 입고 겨드랑이에 책을 끼고는 학생들과 나란히 걸었어요. 아무도 아모르를 알아보지 못했지요. 알아보기는커녕 자기들과 똑같은 학생인 줄 알고 팔짱을 끼고 함께 걸었는걸요. 그러면 아모르는 그 아이의 가슴에 곧바로 화살을 쏘아버렸죠. 여자아이들이 교회에서 견신례를 받을 때도 아모르는 그 뒤에 있었어요. 그래요. 아모르는 늘 사람들을 졸졸 따라다닌답니다.
극장의 커다란 샹들리에 안에 웅크리고 있다가 새빨갛게 탈 때도 있어요. 사람들은 당연히 불빛이라고 생각하지만 곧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아요. 아모르는 왕립공원의 산책길을 돌아다닐 때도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의 가슴 한복판에도 화살을 쏜 적이 있을걸요? 아버지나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틀림없이 얘기해 주실 거예요. 아모르라는 꼬마는 정말이지 못 말리는 장난꾸러기였어요. 그러니 여러분은 절대로 이 아이랑 어울리지 마세요. 아모르는 모든 사람을 쫓아다녀요. 나이 든 할머니한테도 화살을 쏜 적이 있죠. 벌써 꽤 오래전 일이지만 할머니는 결코 잊지 못할 거예요. 아무튼 아모르는 골칫덩이랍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알았겠죠? 아모르가 얼마나 장난꾸러기인지. 부디 이 사실을 잊지 말기를.